뚜벅이 일어났네? 아이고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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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이뻐. 뭐 뚜벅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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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이. 아이고 이뻐. 아빠 일하고 왔어. 뚜벅이 보고 싶었어. 아이고 이뻐. 뚜벅이 잘 놀았네. 잘 놀았네. 잘 놀았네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. 잘 놀았네. 잘 놀았네. 뭐하고 놀았네. 맛있는 거 많이 먹었네. 많이 먹었네, 뚜벅이. 자, 뚜벅이, 뚜벅이.
귀여워.
이거 봐야지. 아빠 봐야지. 아빠 봐야지. 뚜벅이, 엄마. 뚜벅이, 아빠 봐야지. 아빠, 아빠 봐야지. 아빠 봐야지. 뚜벅이, 뚜벅이,
뚜벅이.
뚜벅이.
이뻐라. 아이, 이뻐, 뚜벅이. 뚜벅이.
뚜벅이, 뚜벅이,
뚜벅이. 아이, 이뻐.
뚜벅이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. 뚜벅이, 뚜벅이, 뚜벅이. 뭐라고? 뚜벅이. 엄마, 엄마, 이거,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손 먹으면 안 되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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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이가 너무 예쁘나. 응? 뚜벅이, 아이고, 아이고, 눈 비비면 안 돼요. 눈 비비면 안 돼요.
뚜벅이.
뚜벅이. 어, 이거 누구네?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엄마? 엄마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뚜벅이 누구세요? 누구네? 엄마? 누구네? 뚜벅이, 뚜벅이, 뚜벅이. 이거 누구세요? 뚜벅이, 뚜벅이 누구네? 뚜벅이. 엄마,